안녕하세요. 환자를 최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성형외과 전문의 김한조라고 합니다. 오늘 대화의 주제는 비염수술, 성형외과에서 해야 하는 것이 맞느냐, 이비인후과에서 하는 것이 맞느냐. 성형외과 전문의인 저로서 이비인후과 의사들한테 욕먹기 너무 좋은 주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욕을 안 먹는 방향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염이라는 게 사실 너무너무 광범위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저 두통이 있어요랑 똑같은 거예요. 잠을 못 자서 두통이 있을 수도 있고, 정말 뇌혈관 질환이 있을 수도 있고, 뇌암이 있을 수도 있고, 원인이 신경적인 거냐 혈관적인 거냐 스트레스성이냐 너무너무 많은데, 비염이 있어요라고 하는 얘기 하나는 사실 굉장히 정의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환자들이 얘기하는 비염은 알러지성 비염을 제일 많이 얘기를 합니다. 코 안에는 점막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점막 조직이라는 것은 뭐냐면 물을 내는 표피예요. 대개 비염은 이제 콧물 나고 재채기 하는 것들이 이 점막이 과민하게 외부의 어떤 노출에 반응을 하면서 나타나는 증상. 사실 이런 부분은 이비인후과에서 대개는 이제 약물 치료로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성형외과 영역에서 굉장히 중요한 비염은 뭐냐? 코가 휘어져 있는 경우. 소위 말해서 우리가 비중격만곡증, 대개는 뼈가 휘어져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코 안에 있는 비중격 연골이 휘어져 있는 경우가 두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이비인후과에서 하는 방법의 비중격 수술은 재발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비인후과 의사들이 못해서 재발률이 높으냐? 그건 아니에요. 우리가 비중격이라고 하는 것은 연골인데 연골이 가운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비중격이 이렇게 있는데 똑바로 있는 게 이렇게 휘어져 있다면 사실은 이거를 다 걷어내서 가운데로 이동을 하고 고정을 하는 게 정상적으로 우리가 어떤 휘어진 물체나 바로잡는 과정이 되겠죠. 코 안으로 들어가서 절개를 열어서 이 휘어져 있는 부위에 금을 내요. 금을 내면 이게 흐물흐물해져서 펴지는 것처럼 일시적으로는 보이나 그 연골 특성상 다시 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비개방으로 하는 방법 자체가 재발률이 높더라. 그러니까 이비인후과 의사한테 하는 게 재발률이 높으냐 아니면 성형외과에서 재발률이 높으냐가 아니라 개방을 하고 수술을 하느냐 아니면 비개방을 하고 수술을 하느냐가 사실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개방을 하려면 개방에 따른 모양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실례로 논문을 보면 코를 열었다 닫는 것만으로 코끝에 있는 인대들이 끊기기 때문에 처음 코끝 높이보다는 10% 정도의 코끝의 높이의 소실이 와요. 그러면 그 코끝이 높아진 만큼 그거를 다시 세워줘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이비인후과 의사들이 모양 만드는 거는 잘 트레이닝이 안 돼 있죠. 물론 이비인후과 의사들 중에서도 비염 수술도 하면서 모양적인 수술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경우도 있고, 성형외과 의사들도 모양적인 걸 하면서 기능적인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둘 다 잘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 성형외과는 그러면 미용적인 걸 잘할 수 있는데 기능적인 것이 부족할 수가 있고, 이비인후과 의사는 기능적인 걸 잘하는데 모양적인 것이 부족할 수 있다는 기본 전제로 깔고 갔을 때 과연 미용적인 수술이 굉장히 어려운 것이냐, 아니면 기능적인 수술이 굉장히 어려운 것이냐, 뭐가 어려울까요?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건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모양을 낸다는 거는 굉장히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의술의 스킬도 있지만 많이 봐야 돼요. 기능적인 거는 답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그 휘어진 것만으로 모든 게 해결이 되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왜냐? 우리 가운데 칸막이가 있지만 이 옆에도 비갑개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 안에도 이렇게 열어보면 덜렁덜렁덜렁 조직들이 있어요. 우리가 하비갑개, 중비갑개, 상비갑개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그 비갑개의 역할이 뭐냐면 숨을 쉴 때 우리가 코를 막고 입으로 숨 쉬죠. 그러면 굉장히 건조합니다. 목이 말라요. 왜냐? 가습기가 없어요. 근데 이 비갑개라는 것이 가습기예요. 공기가 코로 들어갔을 때 폐가 말라붙지 않도록 수분을 주면서 어쨌든 가습 역할을 해주는 역할이 되는데, 예를 들어 이쪽으로 치우쳐져 있다. 그러면 공간이 왼쪽이 크고 오른쪽이 작아야 되는데, 실제로 몸은 보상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 커져 있는 공간의 하비갑개가 굉장히 보상기전으로 커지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비중격을 가운데로 이동을 하게 되면 이 하비갑개가 막고 있기 때문에 이 하비갑개를 바깥으로 빼내주는 수술이 같이 병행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하비갑개도 이비인후과에서는 가장 많이 하는 시술이 고주파 시술을 많이 해요. 고주파라는 건 약간의 고주파로 열을 주면서 그 점막을 좀 수축을 하게 되는 과정인데, 실질적으로 그것도 재발률이 높습니다. 다시 자라나요. 왜? 이유는 뭐냐? 겉에 있는 살도 중요하지만 안에 있는 뼈도 중요해요.
그럼 뼈를 바깥으로 절골을 해서 밀어내고 같이 줄여야 효과가 좋은데, 이비인후과 의사들은 그 절골을, 외측 절골을 하는 거에 대한 뼈를 건드리는 거에 대한 굉장히 좀 두려움들이 있어요. 잘 하시는 분도 많습니다만 사실 과감하게 뼈를 다루는 거는 성형외과 의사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잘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미용이냐 기능이냐, 우선순위를 어디로 둘 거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성형외과 의사 중에서도 경험이 많다면 기능적인 수술을 잘 할 수 있을 뿐더러 미용적인 것도 잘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장점이 있지 않을까. 다시 한번 이비인후과에서도 수술 잘하고 미용적인 수술 잘하시는 분이 계시긴 합니다만 저는 성형외과 전문의이기 때문에 좀 더 성형외과 의사 입장에서 어필을 해야 되고 편견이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었다는 거에 대해서 죄송하다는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